옛날에 탈출이 힘들어 보이는 판이 있었거든요. 나 혼자밖에 안 남았고 톱구였고. 근데 이거 출구 열고 탈출하면 만 원 이래가지고 내가 개열심히 했거든요. 살아나가면 만 원? <laughs> 살아 못 나갈 것 같은데. 아, 제발 토꾸행님 제발. 아, 만 원! 탈출하면 만 원이 아니라 탈출하면 민원이었어.
<laughs>
<laughs> 그래가지고 나보고 어 탈출했어.
어디
어 민원 넣을게 이래.
<laughs> 어디다 넣었는데요?
몰라. 그래서 너무 어이없었던 판이 있었습니다.
아.
동사무소에 넣으러 그 제가 보는 그 스트리머가 있는데요. 그 스트리머가 <laughs>
<laughs>
힘겹게 탈출했거든요. 그래서 민원 넣습니다. <laughs> 서류 비용이었어. 아, 서류 비용이었네. 아, 젠장.
<laughs>
만원 같은 삼천 원 감사합니다.
만원 같은 삼천 원 감사합니다.